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전문 천지화물차 신윤관 부장입니다. 오늘도 정말 알찬 매물 한 대를 준비했는데요. 바로 스카니아 이십오 톤 후축 카고 차량입니다. 스카니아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트럭의 끝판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성능과 내구성에서 인정받은 브랜드인데요. 이번 차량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등록된 모델로 강력한 사백구십 마력과 오토 변속기를 탑재해 장거리와 고하중 운송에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시죠. 차명 스카니아 이십오 톤 후축 카고, 연식 이천십팔 년 오월, 변속 자동 오토, 마력 사백구십 마력, 제원보링 완료, 주행거리 백삼만 킬로미터 주행. 차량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스카니아 특유의 웅장하고 세련된 라인, 그리고 블루 컬러의 차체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전조등과 범퍼 라인 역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사이드 가드, 적재함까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아주 우수합니다. 후축 카고답게 긴 적재 공간이 돋보이는데요. 대형 화물 운송에 최적화된 사이즈로 다양한 적재물 운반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 측면 라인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휠과 타이어 컨디션도 양호해 바로 운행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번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연 사백구십 마력의 강력한 엔진 성능입니다. 이십오 톤급 화물차에서 힘은 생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고하중 화물도 안정적으로 견인할 수 있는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번 차량은 보링 완료 차량으로 엔진을 꼼꼼히 관리한 이력이 있습니다. 즉, 단순히 많이 탄 차량이 아니라 오히려 관리가 잘 되어 앞으로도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는 것이죠. 주행거리가 백삼만 킬로미터라고 하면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스카니아 트럭은 기본적으로 내구성이 워낙 뛰어나 관리만 잘하면 이백만 킬로미터 이상도 문제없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엔진 관리가 철저히 되어 있어 앞으로도 충분히 장거리 운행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또 하나 큰 장점은 오토 변속기입니다. 장거리 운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 특히 도심과 고속도로를 번갈아 다니시는 기사님들께는 자동 변속기의 편리함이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기계적인 안정성은 물론 운전 피로도를 확 줄여주기 때문에 장시간 운행에서도 부담이 덜합니다. 스카니아 이십오 톤 후축 카고는 대형 화물, 장거리 운송, 그리고 고하중 작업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카니아 차량의 또 다른 장점은 연비 효율성과 내구성입니다.
유럽 트럭답게 연료 효율을 고려한 설계가 되어 있고 관리 비용 역시 국산 대형 트럭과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나지 않습니다. 즉, 초기 매입 시 비용은 조금 더 들 수 있어도 장기간 운행했을 때 오히려 유지관리 측면에서 경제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제로 장거리 위주로 운행하시는 사장님들께서는 한번 스카니아를 경험하면 다시 찾게 된다는 말이 있을 정도죠. 일. 사백구십 마력 파워풀 엔진, 고하중도 문제없는 강력한 힘. 이. 오토 변속기, 장거리 운행 피로도 최소화. 삼. 보링 완료 차량 엔진 관리 확실, 향후 운행에도 안정성 보장. 사. 스카니아 특유의 내구성 장수명, 유지관리 비용 절감. 오. 넉넉한 적재 공간, 다양한 화물 운송에 적합. 정리하자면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스카니아 이십오 톤 후축 카고 사백구십 마력 오토 변속기 보링 완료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백삼만 킬로미터지만 철저한 관리와 스카니아만의 내구성을 감안하면 앞으로도 충분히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대형 카고 차량을 찾고 계신 사장님들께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천지화물차 신윤관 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매물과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